멍멍이 안녕해.
기분 안 좋아할까 봐요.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멍멍이 인사해줘. 멍멍이 인사. 안녕. 멍멍이들.
또 한 마리 빠졌어.
또 한 마리 빠졌어?
응.
닭한테 가봐. 닭 어딨어?
근데 너무 많아 다 보여요.
보자. 어, 어디 갔어? 닭 한 마리 올라온 것 같은데?
어, 아빠. 엄마 저기 가서 달팽이 찾아보자.
가지 다 뽑아놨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너가 할아버지 보면 난리 난다 이거. 아이고 이거 다 뽑았다.
아니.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
아 이거 다 이거 봐 이거. 아 빨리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라. 빨리 나가라. 내가 할아버지 보면 난리 난다. 가지를 겨우 이렇게 해놨는 거. 다 뽑아 다 뽑아.
농작물 파괴범.
어?
어. <laughs> 다 이래 웃겨.
내가 할아버지 보면 난리 난다 이거.
내 할아버지한테 혼난디.
이거 가지도 야 겨우 해놨는 게.
어? 이거는 뭐예요?
우리 아이야 아이야 한다. 아이 말해. 아이야 아이야 하네 식물이.
아이?
아이야 아이야 하네 밟으니까.
아야.
아이야 아이야 하네.
어, 나연아, 나연이도 저거 모종 심어볼래?
어.
엄마랑 같이 해볼까?
좀 봐라 그럼 봐라. 어머야 어머야. <laughs> 빨리 빨리 들고 나가.
<laughs>
이거 잘 죽었어.
아 봐라 이거 봐라 이 밟아 이래 해놨다.
봐봐. 봐봐.
아, 이쁘다 해야지, 동윤이.
근데 이거 뭐야?
아야 해요. 아야 해요. 초록색 피해서 가는 거야, 알았지? 응, 뭐야 이거.
그거 밟으면 식물을 밟으면 안 돼.
이거 뭐야?
그거는 무 반찬하는 무. 네, 반찬 안
이봐라, 이봐라. 집 밟고 있지?
달팽이.
밟으면 안 돼요. 아, 이쁘다.
멈춰졌어.
아, 이쁘다.
아, 저기가 아니 추워서 안 나온다.
응, 아, 이쁘다 하는 거지?
엄마 달팽이 아직도 안 나와.
응. 달팽이 한번 찾아볼까?
나는 비닐하우스 안에는 따뜻하다, 그지?
엄마 뭐예요?
뭐가 있어요?
뭐, 맞다.
내가 찾았어.
우와, 아기무다! 우와, 나연이가 찾았어? 응, 아기무네.
엄마,
거기 담아봐.
야, 봐라, 야, 다 밟았다.
다 밟고 있다.
야, 어머야, 다 밟았다. 어머야, 어머야. <laughs> 나와, 빨리.
<laughs> 할매 놀린다, 야.
식물이 다 울고 있어.
윤이 나와.
밟았어. 아이야, 아이야.
뱀 있다, 뱀, 뱀. 뱀.
뱀카 뭔가 알아, 뱀을.
뱀 뭔지는 알던데. 아야 해요. 빨리 나와요. 아야 하지, 식물들이.
아야.
니 할매 할배한테 혼난디.
그래.
아야 하잖아. 이 뭐야, 이게. 어메.
엄마 내가
심어주세요. 자, 나연이가, 자, 땅굴 파봐. 땅굴 파고 심어줘. <laughs> 할매 모종 다 뽀사라. 나연이가 땅굴 파서 쏙쏙 심어줘.
엄마, 엄마, 엄마 내가
어? 나연이가, 조심, 뾰족뾰족 조심하고. 동생한테 하면 안 돼. 조심, 조심.
다 뽑는데. 그만 다 안 뽑아도 되는데, 벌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할배 보면 깜짝 놀라겠다.
나는 오이 심어라, 오이.
거미 또 있다.
거미 있다고.
거미 몇 마리 있더라.
진짜.
응, 나는 올 때마다 보는데.
어? 거미 잡아라.
거미는 나 무서워.
뭐 무서워? 어딨노, 거미가?
거미 많다, 아빠.
어딨노?
안 해.
아니, 어딨노? 없는데.
난 아까 한 3마리 봤는데.
없는데.
아, 내가 빵에 타고 할게.
아이고야, 동네 다, 이거 다 밟아놨다, 나물. 이리 온다. 하나, 둘, 셋!
엄마.
<laughs> 동윤.
일단 내다 무슨 기약 모종들.
<laughs> 고동윤 봐라.
<laughs> 이제 그만해라. 이제 그만해라. 절단 내가 할아버지, 어머, 아이고, 절단 내놨다, 이거 봐라요.
니 할배 보면 니 혼난대, 할배. 아이고. <laughs>
절단 내놨어. 어머야. 절단 내놨어. 빨리 나가라.
아, 진짜.
빨리 나가, 이제.
다음에 할배 니 안 될 건데, 여기에. 어?
그다음 안 들고지, 이렇게 왜 식물이 다 죽어.
아야 했지. 고동윤. 아, 이쁘다 하는 거라 했지.
그래, 이렇게.
누가 이렇게 지금 다, 어? 망가뜨려놨어.
그래야 오이 따먹지, 나중에.
아, 이거 오이야, 엄마.
어머, 여기 또 밟아가 있다, 이 말이가. 들고 나가야지. 아, 절단 나겠다.
<laughs> 농작물 파괴범이다. 응.
자, 밖에 저 위험하다. 옹윤아, 이리 온나, 이리 온나. 바로 저 위험한 데 지나가고 있다, 이거.
어디 가노, 저리가?
응?
저리 어디 가노?
고동윤 동생 걱정되나 보다, 나연이. 나연아, 동생 어디 있어? 저기 있네. 괜찮아, 아마 보고 있을 거야. 저 할배 있어.
어디 있노?
저 있네.
어디로 가노, 저리가?
저 할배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나연아, 그 농작물 퍼주세요. 꼭꼭 심어주세요. 모래 이불 덮어주고. 옳지. 꼭꼭 덮어줘야 돼. 옳지. 아이, 우리 나연이 진짜 잘하네. 이불 꼭꼭 덮어줘. 흙이불. 쑥쑥 자라라 하고 꾹꾹 눌러주고. 옳지. 엄청 잘한다. 여기 놔줘. 한 개 더 해봐. 응. 옳지, 잘한다. 응, 또 하나 뽑고. 옳지, 또 담아주세요. 이불 덮어주고. 아이고, 쓰러져.
아무도 안. 이거 다 알아요?
어?
이거 다
비료 같은데, 비료?
아세요?
난 이불 덮어줘, 흙이불.
비비.
응, 오이야 쑥쑥 자라 해.
오야, 후드 살아.
우리 다음에 또 와서 오이가 자랐는지 한번 보자, 알았지?
네.
그래, 좋아. 고동윤,
안 아프게.
옳지, 심어봐. 옳지.
엄마 까만 거는 뭐야?
오, 나연이가 방금 심었어? 오도 잘했는데. 응.
엄마 두 개나 좋겠다.
두 개 먹을 거야? 먹고 싶어?
응. 응. 엄마 그때가 아무것도 안 맞춰봐. 착. 엄마 이거 축축해.
축축해? 어이쿠, 무슨 색깔이야?
이거 노란색, 하얀색.
노란색 얘는 이름이 뭐야?
오빠다.
자,
이거 많아요?
이거 할머니가 농사 짓는다고 필요한 거야. 농사 지을 때. 다리가 아프면은 엉덩이 의자.
어떤 의자?
자꾸 쪼그려 앉아 있으면 다리가 아프거든? 근데 엉덩이 의자를 같이 하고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 다리가 안 아파.
안 아파요?
응.
지금으로 다야 아플 때 해뜨고 시험은 이거는 의자야.
응, 의자야. 나이도 조금 앉아서 쉬고 있어.
엄마 참이 먹고 치즈가 쉬고.
아이, 잘 먹는다. 저 봐, 어물어물 저 먹는 거 봐라. 동윤아, 앉아서 먹어.
할배 먹으라고? 엄마 줘, 아.
나.
동윤이 먹어. 오, 떨어진다. 맛있어.
응.
동윤이 누나도 하나 줘야지.
나 먹은 줄 알고 죽었어. 엄마 이제 차.
뭐라는 거야? 니 먹던 거 말고 고동윤.
누나 줘.
누나 하나 줘. <laughs>
응.
응? 나는 손이 어디 갔어?
응.
손병? 어떻게 먹을 거야 그렇게? 기기암등이.
모두 다 찔러.
떼야. 흙 떼주세요. 옳지. 나는 하얀 거 떼줘. 흙 떼주면 돼.
자꾸
동윤이 넌 어디 가야?
엄마 왜 자꾸 뜯으시는 거예요?
그 원래 뜯어도 가위
응?
거는 뜯어도 돼. 뜯어야지 파가 깨끗해져. 제일 가위 거. 제일 가위 거는 이렇게 딱 당기면 파가 깨끗해져.
흙 묻은 거.
가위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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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면은 가위 거는 띄야지 깨끗.
저봐 또 넘어진다. 틈만 나면 넘어지지 니는. 일어나. 괜찮아.
봐봐.
일어나.
일부러 가만히 있대. <laughs>
요즘 넘어지잖아. 잘 일어나면서 이제 투정 부려. 손 털고. 옳지.
아이고 잘한다.
엄마 나도 이거 깨끗해져.
잘했어 이제.
응. 뭐?
<laughs> 쪽파를 다 뜯고 있어. 먹으면 안 돼. 아 매워. 아 매워. 먹으면 안 돼. 흙이야 흙.
응?
폐! 먹으면 안 돼. 폐?
너. 아, 나 깨끗해.
개미 키울 거야?
응.
진짜 키울 수 있어?
응.
<gasps> 뭐 정말? 개미 몇 마리 잡았어? 보여줘.
응. 치마에 5마리.
세 마리, 다섯, 네 마리 잡았지.
응.
우와, 개미 관찰해봐. 어디 있나?
아, 먹겠다. 까제, 착하.
<laughs>
저는 가자, 착해야지.
진짜?
이렇게 하면 죽이고 하나 오늘도. 아, 너. 어, 그래. 하나는, 그거.
음.
더 보라 민수 아빠 말이 그래. 다 보라.
예, 말씀하면 뭘, 다 같은 보여본다, 뭐.
물어도
이 안에 오징어 있어요.
<laughs> 일어나.
이 안에 오징어.
저 봐라 또.
물 입에나 다 뿜어낸다.
동윤아, 이리 와. 가자. 고동윤이. 가자. 엄마 간다. 말 좀 들어. 빨리 와. <laughs> 아유, 손 잡아. 삐졌어, 또? 또 삐졌어? 삐돌이. 까까 먹으러 가자, 까까. 동윤이 까까. <gasps> 뽀뽀해줬어. 가자. 우와, 뽀뽀해주는 거야? 아이, 착하다. 아, 이쁘다 해줘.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이, 잘하네. 뽀뽀해줬어.
살고 이래 해야 되지.
고동윤 봐라, 엄마.
요 끌고 가 밑에 흙 생길 낀데. 어디가 어디야? 또 얼마 센지. 천하장사다, 천하장사. 동윤아, 끌고 온나? 이리 끌고.
잡았어? 있어, 나연아? 개미?
어, 근데 벌레는 잡으려 하는데 벌레가 너무 빨라서 나 못 잡겠어.
그럼 어떡하지? 손에 뭐야? 잡았어?
이거 잡으면 돼?